안녕하세요. 이날은 4년 만에 돌아온 존윅 4편을 봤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존윅 시리즈를 전혀 보지 않아서 과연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고민은 필요 없었습니다. 스토리는 이어지고 있지만 장르가 액션이기 때문에 그냥 봐도 재미있어요. 쏘고 찌르고 터트리고. 런닝타임이 2시간 40분인데 액션씬이 멈추질 않습니다. 체감상 2시간 반 정도가 액션씬이었어요. 저번에 봤던 쓰레기는 4점이었는데 존윅 4편은 전문가 점수 94점입니다. 엥? 겨우 90점 차이? 저는 똥같은 영화도 좋아해요. 영화는 3편에서 이어집니다. 존윅은 장로와 따까리들을 아무리 죽여도 최고회의에서 벗어날 수 없는데 추노당하는 이유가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1편에서 아내의 마지막 선물인 강아지의 복수를 했다가 상황이 굉장하게 복잡해졌어요. 윅은 의지할 장소를 찾다가 오사카 컨티넨탈 호텔의 주인이자 오랜 친구인 시마즈 코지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어디를 가더라도 최고회의를 피할 수 없습니다. 윅은 엑스트라 수십 명을 예쁘게 죽인 후에 또 다른 오랜 친구이자 이제는 자신을 노리는 킬러 케인을 만납니다. 코지는 윅을 떠나게 하고 케인과 대치하다가 죽습니다. 영화의 초입부에서 등장인물 간 서사 빌드업을 전부 끝냅니다. 연출력이 미쳤어요. 우정을 중시하는 오랜 친구 시마즈 코지, 아버지를 잃고 복수를 다짐하는 아키라, 가족을 중시하는 또 다른 친구 케인, 돈의 망령인 현상금 사냥꾼 노바디, 빌런과 조력자 중간에서 작두를 타는 윈스턴 스콧, 무기 셔틀 도라에몽 바워리 킹, 잼민이 사고방식의 사이코 빌런 그라몽 후작. 야, DC랑 마블 정신 차리자. 의지할 곳이 점점 사라지는 윅에게 윈스턴 스콧이 마지막 해결책을 알려줍니다. 전설로 남아있는 최고회의 결투에서 맞다이를 까는 겁니다. 윅은 의아한 표정을 짓지만 윈스턴에게 쫄리면 뒤지시던가라는 말을 듣고 킬러 양성 과정을 배웠던 독일로 향해요.
내 손모가지 건다. 쫄리면 뒤지시던지.
어찌저찌 루스카 로마에 들어가는데 패밀리로 받는 조건이 킬라 하르칸의 처치입니다. 독일 씬은 일본 씬보다 짧지만 하르칸과 윅의 배틀씬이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마치 홍금보의 액션이 떠오르는데 이거 알면 틀딱인가요? <laughs> 하르칸을 처치하고 윅은 루스카 로마의 패밀리로 인정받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잼민이 사이코패스 그라몽 뿐이죠. 그라몽을 따러 가는 길에 윅의 앞길을 막아서는 방해물이 많은데 적에서 협력자로 바뀐 노바디와 셰퍼드의 활약도 굉장합니다. 댕댕이가 불알샷으로 무력화시키고 노바디가 빵야 빵야 시체 얼굴에 댕댕이가 오줌을 갈기면서 끝내요. 4편을 보고 나서 1편부터 존윅을 봤는데 너무 불쌍합니다. 존윅은 매 시리즈마다 아내와 연관된 소중한 것들을 잃어가요.
1편은 아내와 아내의 마지막 선물인 강아지, 2편은 아내와의 추억이 남아있는 집과 핸드폰, 3편은 결혼반지와 약지를 잃습니다. 결국 4편에서 아내의 모든 것이었던 존윅 스스로가 죽는데 확실하게 죽었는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이 엔딩씬에서 존윅을 추모하며 윈스턴 스콧이 나의 아들이라고 할 때 스콧의 팔에 루스카로마의 문장이 보입니다. 스콧은 윅의 진짜 아빠나 스승이었을지도 모르는 암시를 남기며 영화가 끝나요. 영화 초반부에 케인이 코지를 죽이고 아키라에게 기다려주겠다고 말하는 장면은 엔딩 크레딧에서 아키라가 케인에게 복수하러 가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이 장면은 킬빌에서 영감을 받은 느낌이에요. 엔딩과 엔딩 크레딧을 보니까 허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너무 아쉬워서 후속작에 대하여 찾아보니까 존윅 5편이 제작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이런 열린 결말 아주 나이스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아무튼간 잘 봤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재미가 없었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